안녕하세요. 오솔길트럭 박팀장입니다. 저희가 뭐 중대형 화물차를 전문으로도 하지만 지금 뒤에 보시는 차와 같이 1톤, 뭐 1.2톤, 뭐 3바 이런 차량도 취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어저께 주말인데도 방문하셨던 고객님이 차량을 선택을 마무리를 하시고 이제 인도해드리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는 차인데요. 오늘 탁송으로 해서 대전으로 가는데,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윙바디 차량이지만 지금 보이는 그냥 윙바디로 사용을 하시는 게 아니고 푸드트럭으로 아마 구변을 해서 사용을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. 차량 제원은 뭐 2020년식에 6만 킬로 정도 탄 차인데, 또 손님하고 또 가격 조율도 잘 하고 손님 만족하실 만한 금액에 또 차량을 선택을 하셔 가셨기 때문에 차량은 오늘 탁송을 해서 대전으로 지금 내려갈 거고요. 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면은 현대에서 나오는 정품 윙바디고, 보시면은 자동으로 윙을 열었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, 그리고 요즘 또 보니까 현대 기아든 뭐 현대든 간에 이런 식으로 자체적으로 개발을 해서 시동이 안 걸릴 때 윙이 안 열리거나 뭐 이런 것까지도 많이 좀 옵션에 좀 많이 포함되어 있고, 실내를 보시더라도 내비게이션이나 뭐 하이패스 뭐 옵션에 따라서 차량의 가격은 좀 다 상의해서 변경이 되겠지만, 그래도 뭐 거의 승용차와 가까운 정도의 아마 컨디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혹시나 또 필요하신 여러분들 차량이 있으시면 위에 보이는 전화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이 필요한 재원이나 뭐 가격 면에서 좀 맞추어서 많은 상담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오솔길트럭이었고요. 혹시 필요 없는 차량이 또 있으시면 저희 전국 어디든 방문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또 좋은 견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